정부가 끝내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거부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정말 피도 눈물도 없는 정권입니다. 대통령 눈에는 칼바람 속에 일만 오천구백 배를 하면서 온몸으로 호소하던 그 유족들의 절규와 눈물이 보이지 않는 것입니까? 아무 잘못 없는 국민 백오십구 명이 백주대낮에 목숨을 잃어도 책임지는 사람도 진정성 있는 사과도 없었습니다. 그렇게 자식 잃은 부모의 가슴에 상처를 두 번, 세 번 후벼 파더니 이제는 진상규명마저 거부하겠다고 합니다. 대체 왜 이러는 것입니까? 국민이 주인인 나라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더는 유가족과 국민을 이기려 들지 마십시오. 민심을 거역하며 또다시 거부권을 남용한다면 국민은 더 이상 분노와 좌절에만 멈추지 않을 것입니다. 온전한 진상규명으로 국가의 책임을 바로 세워야 합니다. 민주당은 국민과 함께 끝까지 이태원 참사의 책임과 진상을 분명하게 하겠습니다. 한반도 상황이 정말로 심각해져 가고 있습니다. 냉전 시대로 되돌아가고 있습니다. 평화냐 전쟁이냐 다시 걱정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북한이 서해상으로 순항미사일을 쏜 지 나흘 만에 또 순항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북한의 무력 도발을 국민과 함께 강력하게 규탄합니다. 이거는 해결 방안이 되지 못합니다. 한반도의 긴장이 격화되는 것은 모두에게 손실입니다. 이런 가운데 신원식 국방장관이 개인 의견이라면서 우크라이나 전면 지원 발언을 해서 러시아의 공개적인 반발을 불러왔습니다. 한 나라의 국방수장에게 개인 의견이 어디 있습니까? 전쟁을 전쟁놀이로 생각하는 것 아닙니까 혹시? 한반도 상황은 그야말로 일촉즉발의 살얼음판이 돼가고 있습니다. 신중하게 상황을 관리해야 될 당사자가 오히려 위기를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실수가 아니라 고의 아닙니까? 일부러 그러는 것 아닙니까? 제가 이, 사, 이 상황을 보고 나니까 갑자기 북풍, 총풍 사건이 떠올랐습니다.
안보와 국민의 생명을 정권에 활용하겠다는 그런 못된 생각 가지고 있는 것 아닙니까? 국민의 생명이 어떻게 되든 국가의 안위가 어떻게 되든 정치적으로 악용하겠다는 그런 생각으로 혹시 한반도의 긴장을 격화시키고 도발을 유도하는 것 아닙니까? 라는 걱정이 듭니다. 결코 있어서는 안 됩니다. 안보를 정권에 이용하는 행위를 하겠다는 그런 생각이라면 애시당초 포기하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